자, 지금 시간은 2026년 에너지관리기능장 실기 합격 전략 설명회를 시작합니다. 자, 개요 보시겠습니다. 자, 실기 필답 문제는요, 15개 정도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형별로 보면은 이 단답형, 서술형, 계산형으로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서술형 거의 안 나와요. 채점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단답형과 계산형으로 구분해 보면은 계산형이 또 의외로 많이 안 나와요. 그리고 단답형이 많이 나와요. 이게 이 형태는 있잖아요. 우리가 에너지관리 기사라고 했죠. 기사. 기사하고 좀 반대 경향이에요. 그렇죠? 기사는 단답형이 좀 적게 나오고 계산이 좀 많게 나오죠. 그래서 10개다 그러면 8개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 더 많은 거죠. 7개다 하면 11개. 자, 그런데 우리 기능장 실기 필답에서는 단답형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계산형이 좀 적게 나와요. 그래서 보통 11개 단답형, 계산형 4개, 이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작년에 24년도를 보면 24년 전반기에는 12개, 1개, 3개. 이 서술형도 거의 단답형으로 봐도 돼요. 큰 서술이 아니기 때문에. 계산형이 3개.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이제 작년에 후반기하고, 재작년 후반기하고 24년 봤잖아요. 작년에 전후반기 보면 4문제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필답형 자체는 그리 어렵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계산 중에서 또 약간 쉽지 않은 게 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많이 이제 나온다면 한 문제 정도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합격 전략, 간단히 또 개념 보면은 범위가 이제 필기보다 줄어들었잖아요. 그래서 핵심 학습은 더 좋은 조건이 된다. 자, 실기 공부는 시험 1.5에서 2개월 전부터 하자. 네, 2개월 전부터 하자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답안 작성 연습을 실전하고 동일하게 꾸준히 하는 게 되게 잘 직접 쓰는 거죠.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론을 확실히 이해하는 개념 위주의 학습하고 자주 등장하는 공식의 암기는 필수가 되겠습니다. 최근 과년도 출제 문제를 반드시 확실하게 풀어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꼭 나오죠. 적산 문제. 배관 도면을 보고 필요한 부속품의 수량하고 길이를 뽑아내는 적산 문제 풀이를 위한 도면 해독 연습 충분히 해야 합니다. 네.
이론은 키워드 위주로, 법규는 기출 내용을 중심으로 한다. 자주 출제되는 계산 공식 반드시 암기하자. 단답형은 주로 필기 내용이 출제되니까 필기 공부 때 기초를 탄탄히 하자. 단답형은 쉽게 득점할 수 있는 득점 전략 문제이지만 공부해야 할 범위가 넓으니까 단답형 우선 학습하자. 단답형과 서술형 대비 요령은 개념 이해, 특징과 장단점에 대해 정리한 자기 노트, 이게 서브 노트 하는데요. 서브 노트. 이걸 어떻게 한다? 자필로 해라. 자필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파일 만들어 하는 게 있죠. 아래 한글 한다든지 뭐 엑셀 이런 거 하지 말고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탁 체화가 돼갖고 답안 쓸 때 되게 유리하다. 반드시 자필에 자기 노트를 만들어라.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제가 강의하잖아요. 이거 이제 여러분 도와드리는 거예요. 서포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여러분의 힘으로 붙는 거예요. 계산 문제는 필기시험에서 공부한 이론을 토대로 공식을 문제에 대입해서 계산을 푼 유형이 이제 나오는 거죠. 계산 문제 대비해서 연소 계산, 보일러 용량, 성능 계산, 난방에서 자주 등장하는 계산 공식 반드시 암기하라. 자, 법령 부분은 다수 항목이 나오는 부분 암기하라. 그러나 출제가 많이 되지는 않으니까는 기출 위주로 학습하자. 자, 잘 모르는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자신이 생각한 답을 기재해서 부분 점수 맞도록 하자. 그래서 A에 대해서 세 가지로 설명하시오. 이렇게 했다가 봐봐요. 그러면 그 세 가지 설명이 만약에 알파, 베타, 감마가 답이야. 근데 제가 시험을 보는데 이게 세 가지 적으려고 봤더니 알파는 생각이 나는데 얘는 모르겠어. 그래서 생각하기로 하나만 쓰지. 그러면 얘만 부분 써서 맞아요. 근데 얘네 둘이 있잖아. 썼는데 만약에 여기다 뭐 K라 쓰고 여기다 파이라고 썼어. 이게 틀렸잖아요. 그러면 얘만 점수 만약에 6점이다. 이게 그러면 2점만 받겠죠. 그럼 이거는 틀린 거로만 하지 감점 안 한다고요. 근데 내가 이렇게 잘못 쓸 수 있네. 생각하기로 감마가 생각이 나는데 베타가 생각이 안 나. 그래서 만약에 내가 델타로 썼어. 얘는 틀렸죠. 이건 맞았다 이거죠. 이거 추측을 했지만은. 그러니까 잘 모르는 문제여도 자신이 생각한 답을 기재해라. 그 부분 점수를 꼭 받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물론 기억이 다 나는 게 나야 되겠죠. 근데 그게 시험 보면 당황할 할 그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꼭 그렇다는 거 아니고. 그렇다. 자, 다음에 실기 실습할 때 어떻게 하냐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이것은 5시간 이내 도면대로 이제 배관 조립 후 조립된 배관이 수압 시험을 견뎌하는 거죠. 자, 치수오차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도면 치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10mm 이상 차이가 나면은 바로 실격됩니다. 하기 때문에 파이프 절단 시에 나사 절삭 길이를 고려한 계산, 전체 L은 전체 길이 빼기 부속 중심 길이 더하기 나사 박힘 길이, 요것이 이제 몸에 배어 있어야 돼요. 다시 요것은 이제 필답형에도 이제 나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용접, 플랜지 동관을 보면은, 자, 전기 용접, 플랜지 용접 시 누수가 가장 많이 발생해요. leak 된다, 그죠? Leak. Leak 되면 어떻게 된다 했죠? 떨어진다 이거예요. 자, 수압 10kg per 제곱센티미터 이상 견뎌하니까 슬래그 제거를 확실히 하고요. 꼼꼼히 용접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은납 용접. 동관과 관간 연결 부위는 열 관리가 핵심입니다. 너무 과열하면은 동관이 타버리고 부족하면은 납이 스며들지가 않게 됩니다. 그 다음 나사절삭. 나사산이 너무 깊다고 하면은 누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너무 얕다고 하면은 조립이 힘들고 테프론 테이프 감는 횟수 또 일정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12에서 15회 정도로 일정해라. 자, 실기 실습 시험을 3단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도면 숙지. 공개도면을 모두 출력하여서 눈으로 배관 흐름을 외웁니다. 부속의 위치, 흐름을 모르면 작업 속도가 나지 않죠. 두 번째 단계는 적산 연습합니다. 길이. 계산 실수 하나가 전체 수량 오류로 이어집니다. 하기 때문에 단위, 밀리미터, 미터 하고요. 수량 단위를 꼼꼼히 체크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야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단계, 실전 연습입니다. 용접과 배관 조립은요, 머리가 아닌지 손으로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직전 최소 3에서 5회 이상 전체 공정을 제한 시간 내에서 완료하는 연습, 이것을 반드시 해둬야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습 시험에서 수험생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있는데, 첫 번째 보면 수압 시험인데 탈락되는 거. 나사조임 불량이나 용접 부위 미세 기공 때문에 물이 새면은 그 즉시 탈락합니다. 가장 허망한 경우죠. 근데 공구관리 보셔야 됐어요. 무딘 파이프 커터 날이나 성능 안 좋은 나사 절삭기는요, 작업 시간을 한 30분 이상 지연시킵니다. 하니까 시험 며칠 전에 개인 공구 상태를 반드시 점검을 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다 이제 말씀드렸고요. 자, 기본 틀을 보겠습니다. 에너지관리 기능장 실기 필답 시험 학습 기본 틀. 첫 번째는 뭐예요? 바로 이제 기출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죠. 완벽 숙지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중요사항 암기, 체계적 이해와 집중 기본이다. 이제 기본을 해서 셀프 스터디 하면서 뭐 하라고 했죠? 제가요? 자기가 하라는 거? 그렇죠. 셀프 뭐예요? 자필, 셀프로 writing한 자필 서브 노트. 이거 핵심입니다. 이거 나의 합격의 보물이 됩니다. 보물이 된다. 그래서 셀프 스터디 하면서 요거 만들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온라인 강의를 수강을 해야 하겠습니다. 요것이 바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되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효과적인 학습 전략을 기본해 가지고 제가 강의하는 배울학의 인강을 수강하시면 눈앞에 바로 합격이 도달할 것입니다. 또한 이 인강 수강 시에 질문하시면 제가 바로, 바로 답변 드려요. 어떻게? 24일 이내, 하루 이내. 그래서 정확하고 신속한 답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1대1의 가정교사와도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 합격의 영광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